세계 기독교 교육신문방송 제구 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축하드립니다. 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이제까지 저희들과 함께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일용할 양식과 필요한 모든 물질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다시 깨닫고 감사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립니다. 적은 물질이지만 우리의 정성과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뜻을 실어드리는 헌금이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물이 되게 하옵소서. 헌금을 드리는 마음의 소원을 담아드리는 손길이, 손길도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의 원함을 아시오니 하나님 뜻대로 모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은혜를 더 하, 하셔서 모든 삶 속에 더욱 감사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헌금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집행하는 손길, 손길들의 지혜와 깨어있는 영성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이 이 시대에 진정으로 원하는 곳에 적절하게 집행할 수 있도록 은사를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